네, 와일드 진생 어, 우리 그 박영호헌터 티비 구독자님 반갑습니다. 음, 이번 주 이제 최근에 이제 지난달에 이제 좋은 소식이 있었었어요. 아, 지지난달인가 오월달에 이제 우리 그 와일드 진생 우리 삼 대 삼 대 아가씨 있지 않습니까? 선은지 양이 원래 이천이십오 년도 뭐야, 어, 대한민국 브랜드 대상 모델 부분에서 최우수상을 받았어요. 그래서 하여튼 나 축하할 일이고, 제가 이제 그 올 이제 다음 그 이번 주죠. 어, 내일 모레 이제 선은지 양하고 서울에서 미팅이 있어요. 원래 뭐 우리 와일드와 이제 계약이 이제 원래 칠월 칠일까지였는데 이제 그 일단 월요일 날 이제 재계약 그 들어가기로 했고, 또 선은지 양도 이제 많이 도움을 줍니다. 뭐 해외 글로벌, 글로벌 시대 아닙니까? 해외 쪽이라든지 뭐 각 단체 이런 쪽에 우리 삼삼 문화를 알기 위해서, 삼삼 종주국의 문화를 알기 위해서 많이 활동을 하고 있고, 일단 이제 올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도 아마 우리 와일드 진생과 함께 갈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모로 저 본인도 그렇고 이제 그 은지 선은지 양도 뭐 아직은 많이 부족합니다. 그런데 올해는 제가 이제 국제 이제 한방 엑스포도 있고 막 이렇지 않습니까? 아, 그래서 우리 지금 그 침체 바닥에 있는, 음, 우리 삼삼에 대한 어떤, 어떤 거래, 수출이라든지 기타 모든 부분, 부분에 대해서 본인이 좀 큰 그림을 그리고 있으니까 하여튼 긍정적으로 봐주시고, 우리 와일드 진생과 함께 할 수 있는, 어, 그런, 어, 우리 그 구독자님들, 그 다음 시청자님들 모두 보시고, 어, 하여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 목이 좀 잠겼어요. 하여튼 하지만 하여튼 열심히 뛰고 있으니까 이제 매주, 이제 매달이죠. 매달 이제 첫째 주는 이제 금토일은 이제 판매 행사를 하니까 혹시라도, 어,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삼삼이 필요하다, 정말 우리나라 토종삼들이 필요하다, 아, 그러신 분들은 연락 주십시오. 네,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